2022 LOL 한국리그 LCK 스프링 시즌이 끝났습니다. 페이커의 10번째 LCK 우승과 함께 무적함대 T1의 전승 우승 대위협 달성. LCK 끝났으니 LOL 커뮤는 한동안 잠잠할까? 그게 아니지요. 더 뜨거운 떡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선발. 올해 9월에 열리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LOL 종목 국가대표에는 과연 누가 뽑히는가? 금메달 병역 특례의 기회는 누가 얻게 되는가? 국가대표 뽑는 기준은 뭐냐? 단일팀이 세냐? 올스타팀이 세냐? 그래서 누가 뽑힐 것 같으냐? 최고의 국가대표팀 구성을 위해 관계자와 팬들까지 격론을 펼치고 있다는데, 2013 WCG 전승 우승의 국가대표 출신 전 프로 레전드 앰비션과 플레임, 데이터 분석가 OPGG 강석우와 PS관전러, 그리고 청춘이 부재한 롤캐스터 단군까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의 다양한 각도의 시선으로 들어본 다양한 각도의 시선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LOL 국대 선발. 롤 알못이시라고? 이 알못이시라고? 괜찮아요. 스포츠 국뽕 앞에선 알못이 없지요. 누구나 알기 쉽게 G식백과에서 들어봅니다. 국가대표 선수 개인에게는 최고의 영광이겠습니다만, 사실 프로스포츠 구단 입장에선 자기 팀 선수가 국대팀에 차출되는 거 무조건 기뻐할 수만은 없는 노릇입니다. 또 이게 체력 소모든 전력 노출이든 부상이든 자기 팀의 이익과 직결되지 않는 다른 대회에서 여러 리스크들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기성 스포츠에선 팀에서 국대 차출 거부하는 일도 있고 뭐 막 그러잖아요. 하지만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e스포츠, 특히 LOL 종목에서는 팀들도 선수 차출을 적극적으로 원하는 상황이랍니다. 왜냐? 금메달 병역 면제. 팀들도 이럴 정도인데 당사자 선수들은 오죽하겠어? 개인적 영광에다 군면제라는 부상까지 있으니 국대 선발을 위해 열의를 불태우고 있지요.
선수들이 인터뷰에서 밝힐 만큼 다들 가고 싶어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다들 이번에 되게 선수로 뛰고 싶은 마음이 저번보다 훨씬 더 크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LOL 국대 감독은 꼬마 김정균 감독. T1 VG 담원기아로 이어지는 커리어 동안 롤드컵 3번, MSI 2번, LCK 10번 우승 먹은 현존 레전드 코치이자 감독인 양반인데, 커리어가 워낙 독보적이다 보니까 그 설왕설래 많은 롤판 커뮤니티에서도 감독 인선에는 딱히 노이즈 없었고요. 그래서 문제는 국대 선수 선발이지요. 호감과 경기력 향상위원회에서는 최강의 국대 구성을 위해 고심하고 있다는데, 피파 온라인 4, 하스스톤, 스트리트 파이터 5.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이런 개인전 종목들은 그냥 심플하게 선발전으로 국대를 뽑기로 했는데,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리그오브레전드 이런 팀 게임들은 차출 방식으로 국대를 뽑습니다. 축구, 야구, 농구 같은 팀 스포츠들은 각 팀별로 몇 명씩 선수들을 뽑아오는 소위 올스타형 차출 방식이 보편화돼 있잖아요.
근데 LOL은 또 이게 살짝 또 다르대요. 시즌 중에도 심지어 경기 중에도 수시로 멤버가 교체될 수 있는 기성 팀 스포츠와 다르게 LOL은 시즌 중엔 물론이고 심지어 훈련 기간 중에도 베스트 5의 팀 구성이 웬만해선 잘 안 바뀌잖아요. 완성된 베스트 멤버 간의 팀 케미가 기성 팀 스포츠들에 비해서 더 중요하다는 뜻이겠지요. 그래서 LOL 국가대표 선발은 각 팀에서 골고루 뽑아오는 올스타 형태보다는 한 팀을 통으로 뽑는 단일팀 형태가 더 낫다는 의견이 많지요. 실제로 2013 실내모드 아시안게임 때 우승한 KT 블리츠, 같은 해 WCG 전승 우승한 CJ 블레이즈, 두 케이스 다 팀 단위 선발전을 뚫고 단일팀 국가대표로 나가서 우승한 거였거든.
토너먼트로 1등 팀을 가리는 게 논란이나 논쟁 같은 것들은 제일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선 왜 팀 단위 선발전을 안 하는 거지?
선발전을 안 여는 이유, 첫 번째는 일단 스케줄 아닐까요?
LCK 롤 챔피언스 코리아, 프로야구로 치면 페넌트레이스 같은 정규 시즌인데요. 과거에는 LCK도 토너먼트 형식이어서 경기수도 상대적으로 적었고 연간대회 일정도 정규화되어 있지 않았었지요. 하지만 지금은 LCK 방식이 토너먼트 방식보다 경기수가 많은 2라운드 풀리그 방식으로 바뀐 데다가 4월까지 스프링, 5월 MSI, 8월까지 서머, 9월 아시안게임, 10월 롤드컵 이렇게 이어지는 대형 일정들이 톱니바퀴 마냥 빼곡하게 맞물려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아시안게임 선발전이라는 대회를 어떻게든 끼워 넣기가 너무 빡빡해. 게다가 국대로 나갈 정도면 당대 최강팀일 텐데, 아 그러면 글로벌 대회에도 대부분 참가할 가능성이 높지요. 그야말로 일정 헬 파티가 열려버리는 거요. 자, 여기까지 아시안게임 국대 선발을 왜 팀 단위 선발전으로 하기가 힘든지 알아보았고, 그럼 팀 단위 차출 방식으로 결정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바로 선정 기준이겠지요. 기준이 공정하고 확실해야 뒷말이 없을 건데 발표된 차출 기준이 뭐 되게 많습니다. 다 읽긴 너무 길고 이렇게 총 8가지 항목 중에 게임 실력적인 부분 외의 기준도 있는데요. 투철한 국가감 및 사명감, 대한민국 e스포츠 기여도, 이렇게 두 항목이 눈에 띄지요. 도대체 이 추상적이고 정성적인 부분을 어떻게 평가할 건지에 대해 갑론을박이 있지만 아무래도 한국 리그 LCK에서 뛴 기간으로 평가하겠지? 라는 여론이 우세하지요. 이 기준에 불만을 제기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해외리그 뛰고 있는 선수들은 배제하겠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인데 해외파 중에서도 훌륭한 한국 선수 많은데 굳이 왜 그러냐는 거지요. 하지만 해외리그 소속 선수의 선발은 현실적으로 너무 빡셀 거라는 지적이 많아요. 해당 해외팀에서 선수 차출을 허용해줄 것이냐 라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이지요. 실제로 저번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에서 LCK 킬러로 손꼽히는 월클급 정글러 카사 선수가 자신의 조국인 대만 대표팀에 합류하지 못하면서 수많은 롤 팬들의 의문을 산 적이 있습니다. 그의 아시안게임 미출전의 오피셜 이유는 밝혀진 바가 없긴 하지만 카사는 당시 중국 리그 RNG팀 소속이었고 중국 리그 LPL 측에서 카사의 아시안게임 대만 국대 차출을 기어코 허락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썰이 유력하게 받아들여졌었지요. 역시 그때와 똑같은 이유로 이번 아시안게임 대만 국대 차출이 힘들 것이다 라는 추측이 지배적이더라고. 따라서 한국인 해외파 중에 국대 선발 가능성이 있는 최상급 선수들 대부분 중국 리그 LPL 소속인데 그 선수들을 국대로 뽑으려 해봤자 어차피 차출 거부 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애초에 선발 후보 명단에서 제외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라는 의견이 많은 거겠지요. 국가대표로서 제일 중요한 기준이 뭡니까? 실력이잖아요. 하지만 그걸 칼같이 줄 세워 판단하는 게 쉬운가?
그 실력이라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거잖아요.
팀게임 중에서 특히 LOL 같은 AOS 장르는 동료 팀원들의 실력과 팀 케미에 의해서 자신의 퍼포먼스가 크게 영향받습니다. 미망정망, 미흥정흥. 미드가 망하면 정글도 같이 망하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게 대표적인 예시겠지요. 봇듀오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한 묶음으로 묶어서 평가하기도 하고요. 그러면 top은? 그리고 자꾸 왜 top끼리 대전격투 게임 하는데 top에는 충견을 하지 마세요.
네. top은 순수하게 이겼어요.
대전격투 게임이고요. 자, 지난 대회였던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봐봐요. 이때 한국 대표팀의 차출 원칙은 팀당 최대 2명. 그래서 한국 국대는 봇듀오 2명 빼고는 식스맨까지 전부 다 다른 팀이었고, 그래서 총 5개 팀의 선수가 국대를 이뤘었거든. 하지만 최대 라이벌이었던 중국은 미드 1명을 제외한 모든 주전 선수가 RNG 딱 한 팀에서 차출됐습니다. 결국 한국 국대는 중국에게 금메달을 내주고 말았지요. 당시 지목됐던 결승 패배 요인 중 하나가 바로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2 vs 4 더하기 1. 단일팀에 가까웠던 중국에 비해 우리는 팀 합 맞출 시간이 상대적으로 부족하지 않았겠느냐 라는 지적이 꽤 있었지요. 사실 2018 아시안게임의 e스포츠는 시범 종목이었고 그래서 우승 혜택이 전무하다시피 했으니 한국 팀들 입장에서는 선수 차출에 호의적이긴 힘들었을 겁니다. 따라서 그때 중국처럼 한 팀에서 많은 선수를 뽑아가려 했다면 당연히 해당 팀의 반발이 심했겠지요. 하지만 이번 아시안게임은 상황이 다르잖아. 정식 종목이고 그래서 금메달 따면 병역 혜택이잖아. 그래서 선수들, 팀들 모두 차출에 적극적이잖아. 따라서 더 강한 LOL 국대를 위해 2018 중국의 복수를 위해 우리도 단일팀 혹은 준단일팀급 구성이 필요하다 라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는요, 아시안게임 주최 측에서 딱 정해주기만 하면 깔끔하게 해결된 문제기는 해요.
전 세계적으로 다 같이 단일팀을 하든지 아니면 다 같이 올스타 팀을 하든지 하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일단 현재까지는 아시안게임 주최 측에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라이벌 중국의 국대팀은 어떨 것 같느냐? 중국 리그 LPL의 상위권에는 한국인 용병이 포함된 팀이 많은데요. 상위권이면서도 중국인 순혈팀인 곳이 바로 RNG입니다. 이 RNG 단일팀에다가 플러스 최근 폼 제일 좋은 중국인 미드 라이너 띵구가 나이트 선수가 포함되어서 오지 않을까? 라는 추측이 힘을 얻고 있지요. 그래서 이에 맞서는 대한민국 국대 꼬감호에는 도대체 누가 승선하면 좋을까?
저는 아무래도 성적을 낼 거라면은 저는 아무래도 단일팀 쪽이 더 좋지 않나. 올스타보다는 1위 팀이 항상 강하지 않나.
페이커 선수가 결승에서 보여줬던 무빙 같은 게 사실 팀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팀적으로 운영을 했었을 때의 장점이 같은 팀일 때 더 빛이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올스타 팀에 거의 뭐 흡사한 그런 팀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팀당 제한이 없다면 T1이 나가는 게 가장 국가적으로 강해 보입니다.
전문가 의견들뿐 아니라 민심 대세 역시 확실하지요. 2022 LCK 스프링 시즌 전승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업적을 달성한 T1팀이 국대 단일팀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one man carry가 아닌 모든 선수들이 고른 활약으로 압도적 전승 우승을 달성했다는 것도 T1 단일팀 국가대표 선발 여론에 힘이 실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만장일치 이견 전무 모두가 같은 생각이었다면 논쟁이란 게 없었겠지요. 지금은 4월, 아시안게임은 9월. 뭐 지금이야 T1이 명실상부 압도적 한국 최강팀이지만 워낙 밸런스 패치 잦은 LOL의 특성을 감안하면 아시안게임 무렵에는 어찌 될지 모르는 거 아니냐. 아무리 클래스는 영원하다지만 단기적 폼은 기복이 있을 수도 있지 않느냐 라는 관망 신중파 의견도 없지는 않습니다. 사실 또 LOL e스포츠만큼 장기적 폼 유지가 어려운 종목이 또 없기는 해. 그래서 이 격변의 판에서 롱런하는 페이커 선수가 특히 더 리스펙 받는 거고요. 그지요? 어쨌든 만약 2018 아시안게임처럼 팀별로 차출인원 제한을 두게 된다면 단일팀 구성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장기간 좋은 폼을 꾸준히 유지해온 선수들 또한 선발 고려 대상에 넣어야 한다는 의견들도 있지요. 하지만 저희가 케스파 측에 직접 문의해본 결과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LOL 대표팀 선발에 팀당 인원 제한은 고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이 이슈에 대한 걱정은 기우였다는 거지요. 아, 편집장의 속보 떴네요. 루머로만 하더라던 10명의 LOL 국가대표 예비 명단이 드디어 오피셜로 떴습니다. T1팀 5명에다가 각 라인별로 기인, 캐니언, 쵸비, 데프트, 베릴 선수가 명단에 올라있는데요. 이 예비 명단의 선수들 중에 주전 5인 플러스 예비 1인, 최종 6인이 확정 선발된다고 하는데요. 이 10명의 예비 엔트리 인원을 전부 합숙에 참여시키고 평가전까지 치른다고 해서 말들이 좀 나오기도 했지요. 기성스포츠에서도 국대 뽑아서 평가전 하는 거야 뭐 종종 있었던 일이긴 한데 최종 엔트리에서 탈락할 나머지 4인의 박탈감은 어쩌냐 라는 걱정과 겨우 며칠간의 합숙과 평가전을 가지고 제대로 선수 평가를 할 수 있겠냐 라는 우려 또한 존재하지요. 이 문제들이 어떻게 해결될 것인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 적수가 이제 중국 팀인데 저번에는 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식 종목이 됐으니까 제대로 복수해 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4년 전 자카르타 팔렘방의 은메달 복수해야지요. 작년 월즈에서 롤드컵 내준 거 복수해야지요. 운명의 한중전이 될지도 몰라 이거. 국가대표 선발도 탈없이 잘 해주시고 경기 나가서도 실력 발휘 잘 해주시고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e스포츠 금의 환향 금메달 기원합니다.
제가 전성기 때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무조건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 선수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